세상의 중심에서 변화를 이끄는 인재의 산실. 바로 여기 광주여자대학교에서 만나보세요. 광주여자대학교.
안녕하세요. 실내건축 디자인학과 김지수, 오늘은 실내건축 디자인학과 실습실 소개 영상입니다.
이미솔입니다.
이곳은 디자인 제도 실습실입니다. 저희 과를 간단히 설명하자면 이름과 같이 실내건축을 배우는 학과로 인테리어와 건축 관련 수업으로 진행하여 건물의 디자인부터 설계하는 과정까지 상세히 배웁니다.
저희 과의 장점으로는 직접 공간을 구성하고 도면을 그리며 디자인 감각을 키울 수 있습니다. 또 학과 수업을 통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식을 배우고 미래 에이아이 시대에도 꼭 필요한 분야로 취업 걱정이 없습니다. 저희 실내 건축 디자인학과 실습 수업으로는 일 학년부터 진행되는 도면을 그리는 제도 수업과 이 학년부터 진행되는 디자인 설계 수업,
그리고 디자인 설계에 필요한 캐드와 포토샵, 일러스트, 스케치업 등 프로그램 수업이 있습니다. 또한 자격증 필기시험 과목으로 이론 수업을 배웁니다. 이상으로 실내건축 디자인학과 실습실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